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띠님들 양력 3, 4, 5월 운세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소띠님들 지금 엄청난 부가 이루어지고 있죠. 또 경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많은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이유와 앞으로 또 전망 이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소띠님들 왜 좋을까요? 지금 한동훈 법무장관님도 소띠시죠. 73년생. 그래서 지금 73년생, 85년생 초대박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61년생도 마찬가지죠. 지금 61년생은 조금 건강상에, 그죠? 그거는 좀 이렇게 다스리면 큰 문제 없이 지금 경제적으로는 상당히 부가 이루어지고 어떤 명예가 진급이라든가 이런 당선, 합격, 결혼 이런 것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운세에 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계묘년은 뭡니까? 바로 물과 나무죠. 물과 나무는 뭘 만나야 될까요? 바로 흙을 만나야 되죠. 흙을 만나야 되는데 땅을 만나야 된다는 거죠. 땅이 뭡니까? 바로 소띠잖아요. 예, 축이라는 것은 소띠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땅이 물을 만나고, 그죠? 맞다. 물이 땅을 만나면 고기가 물을 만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지금 대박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곡식이 피어나고, 그죠? 그래서 꽃이 피고 바람이 불고 또 이렇게 하면 뭡니까? 꽃씨가 나르죠. 그것이 바로 돈복이 터지는 것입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뭡니까? 벚꽃이 피고 하죠. 그러면은 소띠님들은 많은 나무에서 이 뭡니까? 꽃을 피우니까 경제적으로 상당히 부가 일어나는 겁니다. 또한 뭡니까? 그동안 해자축이라 2021년까지 그 얼었던 땅들이 작년부터 2022년부터 임인년부터 서서히 녹으면서 소띠님들이 이제 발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띠님들이 2021년까지 한 6년, 짧게는 3년 굉장히 어렵게 지나왔는 거죠. 그죠? 그것이 이제 20년, 21년, 19년도 마찬가지로 최악의 시간을 지나오면서 이제는 눈 녹듯이 녹으면서 바로 이제 이 봄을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음력 1일부터 봄이죠. 그러나 우리 음력 1일에는 아직까지 그 꽃심추위가 아주 살살하죠. 그래서 양력 3월부터 음력은 2월이죠. 그죠? 1일 때부터 뭡니까? 모든 게 피어나는 그런 운세로 지금 바뀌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음력 2월은 을묘달이죠. 그래서 을묘는 뭡니까? 바로 또 묘목이 오면서 내하고 땅을 만나는 거죠. 또 땅이 나무를 만나는 거죠. 또 땅이 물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 하면서 뭡니까? 이 봄날에 따뜻해지면서 금전이 열리고 눈이 녹듯이 물이 흘러가니까 뭡니까? 앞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띠님들 좀 운세가 굉장히 대박의 운세를 또 터지고 있는 겁니다. 또 한 번의 이유는 2021년까지 삼재를 지나왔는데 지독한 삼재를 지나왔죠. 그래서 그 삼재의 기운이 작년에는 이제 조금 막 끝난 시점이라서 크게 많이 느끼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탄력이 붙는 겁니다. 운세라는 것은 하늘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 로켓처럼 올라가지는 못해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작년에 여기 있으면 지금 올해는 이만큼 오는 겁니다. 그래서 탄력이 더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운세는 떨어질 때는 이렇게 떨어지면 로켓처럼 이렇게 떨어지지만 우리가 올라갈 때는 산 올라가듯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작년보다는 올해가 더 탄력이 붙는 그런 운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61년생 그 소띠님들은 뭡니까? 인사이동이라든가 이 매물, 그죠? 어떤 부동산 판매, 그죠? 이런 이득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또 구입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매매하면은 무슨 구입이 있지 않습니까? 그 봄날에 구입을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요. 항상 방향은 남쪽이나 동쪽을 봐야 보는 것을 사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매매가 쉽고요. 또 금전이 잘 불어납니다. 소띠님들은요, 항상 붉은 옷을 많이 입으세요. 핑크색 이런 거, 빨간색 이런 옷을 입으면 많이 행운이 따르리라 봅니다. 특히 여인들은 속옷을 그런 색깔의 옷을 입으시고 핸드폰 케이스나 손수건도 붉은색을 올려는 해보세요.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예, 그리고 이 소띠님들 뭡니까? 3, 4, 5월 올라가면서 뭡니까? 이제는 꽃이 피면서 경제가 좀 부흥해지면서 특히 결혼이 안 된 사람들이 있죠. 원래 결혼이 많이 됩니다. 그러고 남사친 여사친이 많이 생기는 그런 한 해가 됩니다. 바로 그것이, 예, 나무가 땅을 만나고 땅이 나무를 만나서 그래서 서로가 하나의 합이 되고 거기다 물까지 흐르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봄눈 녹듯이 녹으면서, 예, 소띠님들의 운세는 점점 더 풀려나가리라 봅니다. 소띠님들이 원래 인생에서 이별이 참 많죠. 그래서 홀로 계시는 분이 참 많습니다. 또 재혼이 많고 삼혼이 많죠. 그거는 소띠님들 인생의 청도 소싸움처럼 인생이 굴곡이 좀 많아서 그래요. 그러나 소띠님들이 또 뭐 일어날 때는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10번 넘어져도 한 번 올랐을 때는 굉장히 파워가 센 그런 소띠님들 근성이 있는 겁니다. 또 소띠님들 이 돈이요, 그렇게 탁 다 떨어지진 않습니다. 알돈이라 그래서, 예, 소띠 안에 그 안에 돈이 응축돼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 땅이죠. 그래서 소띠님들 돈은 완전히 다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예, 언제든지 그 종잣돈이 묻어져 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영향력을 항상 갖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소띠님들은 항상 사람을 좀 믿지 마시고요. 사람 때문에 많이 다칩니다. 왜? 인정에 약한 거죠, 소띠님들이. 그래서 남의 그 어떤 거절을 잘 못하죠. 그죠? 부탁을 거절을 못하다 보니 항상 적은 가까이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어떤 부탁이나 권유에서 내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좀 경계하시고 항상 주변을 좀 경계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고요. 주로 탈모가 많습니다. 탈모가 많으니까, 예, 주로 이 등산이라든가 푸른 걸 많이 보시고 또 눈병이 많죠. 그래서 또 뒷골 땡기거나 신경통이 찬 분이 많죠. 손발이 차고 얼어 있는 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몸을 따뜻하게 하시고 늘 따뜻한 음식을 드시고 햇빛을 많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소띠님들은 이 땅은 땅인데 겨울 땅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절기로서는 음력 12월 땅이죠. 꽁꽁 얼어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햇빛을 많이 보고요. 예, 양지 바른 곳에 뭐 땅을 사거나 집을 사거나 이렇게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또 소띠님들은 뭡니까? 이 자체가 겨울이죠. 그래서 늘 여름에 좋은 일이 생기고 또 여름생을 만나면 상당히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원래는 바로 물이 만났고 물이 고기를 만났듯이, 그죠? 바로 나무가 산을 만나고 산이 땅을 만나고 물을 만나는, 그죠? 그래서 예, 우리가 고기가 물 만난다 이러죠. 우리 물 들어올 때 배 띄어라 하셨습니까? 그래서 우리 73년생 한동훈 법무장관님도 지금 일당백으로, 그죠? 물 들어올 때 배 띄우듯이 지금 아주, 그죠? 명색한 말솜씨와 명색한 지금 뭡니까? 흐름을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73년생 소띠님도 원래는 대박이 운세고요. 85년생도 엄청난 기운이 지금 달리고 있는 거죠. 97년생들은 취업이라든가 결혼이라든가 또 연인이 많이 생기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앞일이 굉장히 촉망되고요. 이 봄날에 3, 4, 5월에는 굉장히 대박이 나고 경제적으로 우수하고 건강이 아주 더 좋아지고요. 또 외로운 사람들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최고의 호기를 만든다 해서 오늘 이렇게 소띠님 운세를 3, 4, 5월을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해는 아주 좋은 일 많이 맞이하시고요. 경제적으로 회복하시고 또 외로움도 벗어나시고 건강에도 벗어나는 그런 한 해 되시고요. 3, 4, 5월 좋은 운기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소띠님들의 양력 3, 4, 5월입니다. 운세를 올려드렸습니다. 작으나마 작은 도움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하고요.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셔서 소띠님들의 다음 운세 풀이를 더 낮은 자세로 정진하여서 수십 년 동안 해왔듯이 더 명석하고 아주 적중률 높은 운세 풀이로 다시 다가올까 합니다. 좋은 인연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